안녕하세요, 우식객입니다. 지난주에 방문한 곳이긴 하지만 정말 근사한 맛집을 방문하게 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곳은 태봉산 한터오리골이라는 곳인데요. 티비에서 봤던 곳 같아서 어디서 봤나 했더니 바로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 봤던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긴 했습니다. 특이한 구조여서 기억이 나기도 했었고 음식점 대표님이 악기 연주도 했던 것 같았는데요. 그런 외모를 가지고 계셔서 기억에 오래 남았었나 봅니다. 물론 이곳은 대중교통이 정말 불편해서 그냥 가긴 힘이 듭니다. 하지만 자차를 활용해서 가기 참 좋고요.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다 보면 요양원만 보여서 이곳이 어딘 줄 모르겠지만 요양원과 같은 주차장을 쓰니 너무 혼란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큰 나무 사이 안으로 들어오면 오리 모형 등이 있어 오리고기 맛집이라는 느낌이 팍팍 들고요. 주말에 가니 웨이팅이 꽤나 길었답니다. 다행히도 여섯 명이 가서 바로 테이블 하나를 빼주셔서 기다리지 않고 즐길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일 킬로그램은 보통 이, 삼 인분을 이야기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킬로그램 시켜 양념구이 일 킬로그램, 소금구이 일 킬로그램을 주문해서 즐겨봤습니다. 다 시키고 나면 결국 소금구이가 가장 맛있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어쨌든 돌판 위에 구워 먹는 오리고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솔직히 오리고기가 구우면 기름이 너무 나와 생각보다 양이 적어지거든요. 그런데 셀프로 야채나 양념 등을 가져와서 고기와 싸먹으니 그 맛과 분위기가 최고였습니다. 왜 허영만 선생님이 이곳까지 와서 음식을 즐기셨는지 이해는 갔고요. 이곳의 별미는 바로 볶음밥입니다. 적절히 있는 오리 고기 기름에 볶음밥을 계란말이처럼 만들어주시는데 한 입에 들어가서 참 좋았습니다. 사 인분을 주문했지만 삼 인분도 충분할 만한 양이지 않았나 싶어요. 여섯 명이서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캠핑을 온 것 같은 공간에서 즐길 수 있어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졸라 한 번씩 이런 맛집 돌아다니자고 부탁드려봐야겠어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